봐봐, 일단 하고 시험 보면 뭐냐, 쉬는 시간 줄 테니까 한 장 남았잖아.
5번이요.
봐봐, 1009번입니다. G prime DC의 넓이다. G prime DC의 넓이죠. 이게 얼마? 이게 4라는 얘기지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그럼 보세요. 눕혀놓고 막 고개 삐딱해서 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봐. 얘가 4지?
네.
됐어요?
네.
그럼 바로 대답해. 바로 대답해. 이거 얼마?
8.
이거 8이지. 승현아, 이해 가 안 가? 1대 2로 나누는 거잖아. 그럼 1부분이 4, 2부분은 얼마? 8 나오겠지. 승현아, 이해가? 그럼 얘 8이지. 그럼 얘 합쳐서 스톱, 이거 봐봐. 요거 합쳐보면 요거 얼마 나와? 요거 12지.
12.
이해 갔어? 요거 12죠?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1단. 이거 얼마야?
28.
이거는 <clears throat> 3분의 1에다가 이렇게 거보면 몇 칸짜리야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세 칸짜리죠?
네.
6칸이 얼마야? 아, 이게 12잖아.
네.
그럼 얘가 36이지?
네.
36에서 뭐만 빼면 돼? 4만 빼면 되겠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이렇게도 접근해 볼 수 있어. 봐봐, 끝까지 봐. 이렇게도 접근할 수 있어. 아예 그냥 한번 찾아볼게요. 전체 삼각형 G, G 여기 4지.
네.
그럼 얘 대 얘 대 얘를 찾아봐.
네.
니들은 충분히 할 수 있다. 여기 A로 잡으면 여기 얼마?
2A.
2A. 여기는?
6A.
그렇지. 6A지. 3A의 2배. 2A의 2배, 4A가 아니라. 그죠? 그럼 몇 대 몇 대 몇이야? 6대 2대 1인 거지. 이해 가냐 안 가니?
가요.
이해 갔어? 그럼 보세요. 6대 2대 1인 거잖아. 1부분이 얼마? 여기도 4겠지?
4.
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6대 1인데 6대 1대 6대 2대 1인데 1부분이 4니까 그럼 8부분은 얼마니?
6대 2대 2.
이 전체 삼각형에서 이렇게 보면 되잖아. 밑변 길이비랑 넓이비랑 같다. 30이 나오네. 이해 가냐 안 가냐? 이해 갔어?